안녕하세요. 돈의 시간 가치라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금융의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강력한 개념이죠. 바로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에 대해 아주 쉽고 명쾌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재미있는 상상 하나만 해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타임머신을 탈 수 있다면 과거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서 어떤 것에 투자하고 싶으세요? 아마 다들 지금쯤 어마어마한 가치가 된 무언가를 딱 떠올리셨을 거예요. 그쵸? 우리 모두 미래를 살짝이라도 알았다면 훨씬 더 나은 재정적 선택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방금 그 상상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오늘의 만 원과 내일의 만 원은 같지 않다는 것. 이게 바로 돈의 시간 가치라는 개념이고요. 오늘 우리가 탐험할 모든 내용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 각자의 재무 타임머신을 조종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타임머신의 조종간이 뭐냐? 바로 현재 가치 피브이와 미래 가치 에프브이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조종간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좋습니다. 먼저 돈을 미래로 한번 보내보는 거예요. 즉, 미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건 여러분의 돈을 시간 여행시켜서 미래에는 과연 얼마가 되어 있을지 확인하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래 가치, 우리가 줄여서 에프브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이자에 또 이자가 붙는 바로 그 복리 효과를 통해서 미래의 어떤 시점에는 얼마의 가치로 불어나 있을까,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내 돈의 성장 잠재력을 숫자로 딱 확인하는 거죠.
자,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그 마법의 공식입니다. 복잡해 보인다고요? 아유, 전혀요. 아주 간단합니다. 에프브이는 우리가 알고 싶은 미래 가치, C는 원금, R은 돈이 불어나는 속도인 이자율, 그리고 T는 시간을 뜻해요. 이 간단한 몇 가지만 알면 내 돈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말로만 하면 와닿지 않으니까 실제 사례를 한번 볼게요. 팔 년 후에 우리 자녀의 대학 등록금으로 팔만 달러가 필요하다고 해봅시다. 근데 지금 가진 돈은 삼만 오천 달러예요. 그럼 이 돈을 팔만 달러로 만들려면 과연 매년 몇 퍼센트의 수익률로 투자를 해야 할까요? 이 공식에 넣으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정답은 바로 연 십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와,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그냥 막연했던 목표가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로 딱 바뀌는 순간이죠. 이제 여러분은 아, 연 십 점 팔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내는 투자를 찾아야겠구나 하고 명확한 기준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래가치 계산의 힘이에요.
자, 이제 타임머신의 반대 기능을 써볼 시간입니다. 미래의 돈을 현재로 확 가져와 보는 거죠. 바로 현재 가치, 피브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가치라는 건 말 그대로 미래에 받을 돈이 만약 지금 당장 받는다면 얼마의 가치를 가질까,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십 년 뒤에 일억 줄게 라고 누가 약속하면 그게 지금의 일억 원이랑 같은 가치일까요? 절대 아니죠. 현재 가치는 바로 그 차이를 숫자로 보여주는 개념입니다. 공식 한번 보실까요? 어? 이거 미래가치 공식이랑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 맞아요. 사실상 미래가치 공식을 그냥 거꾸로 뒤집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미래 금액인 에프브이를 이자율과 기간으로 할인해서, 즉 가치를 좀 깎아서 현재 가치 피브이를 구해내는 원리죠.
이 그래프가 할인이라는 개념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자율 R이 높을수록 그리고 기간 T가 길어질수록 미래에 받을 일 달러의 현재 가치가 그냥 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죠. 다시 말해서 돈을 늦게 받을수록 그리고 기대 수익률이 높을수록 현재 가치는 더 작아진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미래 가치는 복리라는 마법을 통해 현재의 돈을 미래로 보내서 가치를 불리는 과정이고요. 반대로 현재 가치는 할인이라는 과정을 통해 미래의 돈을 현재로 가져와서 그 가치를 평가하는 과정이죠. 서로가 완벽한 거울 이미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론은 이제 충분히 본 것 같으니까요. 이제 이 재무 타임머신이 현실 세계에서 얼마나 놀랍게 작동하는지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재미있는 예시인데요. 유명한 농구 선수 스테판 커리가 사용했던 마우스피스 이야기예요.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보호 장비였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경매에서 이게 어마어마한 가격에 팔렸습니다. 이 마우스피스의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믿을 수 없는 연평균 수익률을 보여준 셈이죠.
여기서 아주 유용한 암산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칠십이의 법칙이라는 건데요. 칠십이를 연수익률로 나누기만 하면 내 투자 원금이 두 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연수익률이 구 퍼센트다? 그러면 칠십이 나누기 구 해서 약 팔 년이 걸리는 거죠. 진짜 편리하죠?
시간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사례는 바로 벤저민 프랭클린의 기부금 이야기입니다. 천칠백구십 년에 그가 기부했던 단돈 천 달러가 복리의 마법을 통해서 이백 년 후에는 글쎄 수백만 달러의 가치로 불어났습니다. 이게 바로 장기 투자의 경이로운 힘이죠.
자, 오늘 시간 여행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가장 중요한 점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핵심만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설명의 핵심입니다. 첫째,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는 서로의 거울 이미지, 즉 역산관계다. 둘째, 미래 가치를 구하는 건 복리 계산, 현재 가치를 구하는 건 할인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이 모든 계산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뭐다? 바로 이자율과 기간이라는 점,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결국 이 모든 것은 그냥 복잡한 수학 공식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앞으로 집을 사거나 은퇴를 계획하거나 뭔가를 투자할 때 더 현명하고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인 셈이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약 오늘 여러분이 마신 그 커피 한 잔 값을 이십 년 동안 꾸준히 투자했다면 그 돈은 미래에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고민해 보는 것. 바로 그것이 여러분의 재무 미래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